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블릿입니다. 오늘은 에이블리 베스트템 순위 제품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예쁘고 좋은 제품들이길래 많고 많은 쇼핑몰들을 제치고 베스트 순위에 들어갔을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제품은 이렇게 일반 베스트 순위에서 4가지, 샥 출발 베스트 순위에서 2가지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옷들은 모두 봄에 입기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봄옷 필요하셨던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반 베스트 순위 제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으로는 로즐리의 조조 핀턱 셔츠 미니 원피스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쇼핑몰 원피스 부분 1위 제품이더라고요. 저번 wishlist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여드리게 되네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셔츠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 의사 가운 같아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허리 뒤쪽이 고무줄로 짱짱하게 잡혀 있으면서 가운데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전혀 그런 느낌이 없었고 기장도 제 키 167 기준 허벅지 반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라 전혀 불편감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게 화이트 원피스라 비춤이 조금 걱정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착용해보니까 생각보다 비춤이 심하지 않고 딱 이렇게 봤을 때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셔츠 원피스 느낌이라 썸남 만날 때나 데이트할 때 입고 나가시면 눈에서 바로 하트 나올 것 같아요. 다음은 꽃마켓이 울 가디건이고 이것도 로즐리 제품이에요. 구매일 기준 쇼핑몰 전체 8위를 하고 있었고 사실 2만원대라 전혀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에이블리 하면 딱 떠오르는 청순 여리 스타일 뭔지 아시죠? 스키니에 요거 하나 딱 입어주면 청순여리한 에이블리 모델 느낌도 나고 몸에 예쁘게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 봄에 입기 딱 적당하게 얇고 착용했을 때 까끌까끌거리거나 따갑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색감은 10가지나 있어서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가 구매한 블러쉬 핑크는 톤 다운된 차분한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고고싱의 바나이 모찌 슬랙스예요. 구매일 기준 쇼핑몰 전체 2위를 하고 있었고 이게 45만 장이나 판매가 됐다고 하는데 얼마나 좋으면 45만 장이나 판매가 될까요? 근데 여러분 이유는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스판기가 너무 좋아서 요거 입고 운동해도 될 정도로 너무 쫀쫀해서 장시간 일하시는 직장인분들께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었고 구김도 많이 안 갈 것 같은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랑 기장을 선택할 수 있어서 저는 167이라 165 기장을 선택을 했는데 길이가 복숭아뼈까지 내려와서 저처럼 롱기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170 선택하셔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는 데일리로 입고 싶어서 베이지로 선택했는데 저는 나중에 블랙도 하나 더 구매하고 싶어요.
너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조이조이의 본디 힙한 카고 미니 스커트예요. 구매일 기준 스커트 부분 1위를 차지하고 있었고 이건 가격, 디자인 모두 1위를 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스커트들이 엄청 짧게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는 롱기장이랑 숏기장 둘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어서 내 키에 맞춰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제 키 167 기준 롱기장이 편하게 입을 수 있었고 거기에 이렇게 속바지까지 있는 완전 꿀템이에요. 색상은 4가지인데 저는 데일리로 입고 싶어서 베이지로 선택을 했고요. 거기에 사이즈도 엄청 다양해서 저는 스몰 사이즈를 했더니 딱 편하게 맞았어요. 올해 Y2K가 또 지속적으로 유행한다고 하는데 이런 카고 스커트 하나 갖고 계시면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샥 출발 베스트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휴지마켓 제품이고 털 빠짐 없는 솜털 단가라 가디건이에요. 구매일 기준 아우터 57이었고 사실 이런 가디건은 어쩔 수 없이 털이 우수수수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름 그대로 털 빠짐이 전혀 없었고 두께도 생각보다 얇고 털이 막 풍성한 게 아니라서 봄에 입기 딱 좋을 것 같아요. 후기에는 핏 칭찬이 많았는데 크롭 기장이면서 살짝 넉넉한 사이즈라 제 체형에는 조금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치만 이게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뻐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색상은 네이비, 블랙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네이비 컬러가 좀 흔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요거를 좀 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는 드솔의 crop U-neck 기본 티예요. 이건 구매일 기준 상위 카테고리 8위였고 기본템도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 제품은 몸매를 딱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핏이라 손이 많이 갈 것 같긴 한데 이게 너무 얇다 보니까 비춤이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단독으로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장이 길었으면 살짝 내복 같은 느낌이 났을 텐데 다행히 크롭 기장이라 그런 느낌이 많이 나지는 않았는데 개인적으로 완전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 그나마 가격대가 9,000원이라 이해가 가는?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에이블리 베스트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대부분 가격적으로도 퀄리티적으로도 마음에 들었고 베스트 제품이 인기 있는 이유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우리나라 옷 너무 잘 만들지 않나요? 혹시 쇼핑하다가 옷 뭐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베스트 카테고리 가셔서 취향에 맞는 옷 구경해보시면 훨씬 편하고 실패 없이 쇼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예쁜 옷 실패 없이 구매하셔서 성공한 봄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